자, 지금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집 끝나고 다섯 번째 집. 오짜까, 오짜까, 오짜까. 어짜까. It's a boy, it's a boy, it's a boy, it's a boy. Romeo, mama, mama mia. 디스코의 여왕 도나 썸머입니다. 도나 썸머는 Hot Stuff, Romeo, She Works Hard for the Money. 그 다음에 이제 생각이 안 나는데 Love to Love to Baby인가? <laughs> 옛날에 성인 나이트클럽에서 그 노래를 딱 틀고 남녀도 아니에요. 여자 두 분이 막 물을 뿌리면서 말이야, 춤을 추면서 Love to Love to Baby 이러면서 막 그냥 춤을 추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. 그거를 이제 보통 우리의 그 야간 언어로 뭐라고 하냐, 홀딱쇼라고 합니다. 홀딱 벗으니까 홀딱쇼예요. 막 어우동쇼도 있고 황진이 쇼, <laughs> 뭐 그냥 뭐 하여튼 별의 별수가 다 있어요. 근데 결론은 다 벗는다. 어떻게? 홀딱. 말 그대로 실오라기 하나 남기지 않습니다. 그 시절엔 그랬습니다. 어딜 남겨요 그거를. 큰일 납니다. 남기면 막 그냥 사과 날라오고 막 이게 쇼냐? 막 날라와서. 무법지대, 무풍지대 그 시절.
어떤 노래들 들었는지도 되게 궁금하네요.
제가 1989에 또 천호동 그냥 쇼하던,
하셔가지고 안 물어보셔도 되긴
아, 갑자기 또 생각나네.
진짜 예뻤어요.
30년 전 시기고잖아요.
진짜 너무너무너무 예뻐가지고 한
대단한 대표님, 이렇게 가능하면은 지금 상태 그대로 좀 오래 보존할 수 있다는 잘 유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1년을, 한 2년 됐을 거예요. 2년을 아 너무 예쁘다 이러고만 있다가 89년도에 저희 가게에 일했다가 헤어지고서 그러다가 2년인가 후에 저기 며칠 전에 그 얘기했던 리도라는 클럽에 일했었죠.
이게 정말 진짜 이게 시간이 지나도 굉장히 가치 있는 그 시대잖아요. 지금 50년 지난 물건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거기에서 딱 만났어요.
꾸준히 유지하고 떨어지고 이런 아주 뭐 기계는 이게 뭐 그렇게까지 대단한 거라고 하는 물건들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시대를 또 상징하는
얘를. 내가 남자답게 야! 오늘 술 한잔 하자고. 친구 시켜가지고 제가 못하고 <laughs> 며칠 전에 만났던 그 37년 친구한테 야! 뻐꾸기를 대신 날렸어요. 그랬더니 얘가 이제 딱 털어가지고 천호동에서 만났나? 이태원에서 만났나? 만나서 사귀었어요.
가치를
걔네 집이 천호동이었는데 불타는 또 우리가 나날을 보냈죠. 밤이면 밤마다 뒷모습 떨기 싫어. 그러다가 뭐 세상 일이 그렇듯이 이제 서로 일이 끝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헤어졌죠. 그리고서 제가 옛날 또 영상 어딘가 얘기한 적 있어요. 남대문에서 제 친구 가게 하는데 노점에 이렇게 있는데 걔가 지나가는 거예요. 애인인지 뭐 남편인지 모르겠는데 저 딱 만났어요. 잘 지냈냐? 뭐.
나는 가슴 아팠어.
제가 이제껏 머리털 나고 만난 여자 중에 아마 가장 믿거나 말거나 뭐 증거 있어? 증거 있어요? 없어요. 아, 나는 증거가 있죠. 내 친구가 아직 막 살아있는데 얼마 전에도 만난 내 친구. 아, 너 내 영상에 좀 나야 되겠다 그랬더니 싫대. 질풍노도의 시간이 쇠도 씹어먹다는 게.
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몇 군데지? 여기가 아 이제 한 군데 다 끝입니다. 1시 20, 1시 20. 가서 내리면 1시 한 40분 됩니다. 40분. 3시 40분까지 쉬어도 됩니다.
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헬스를 가야 되는데 아우 피곤해서 낮에 잠을 못 잤어요. 컴퓨터 고치느라고. 가서 조금 쉬어야겠습니다.
일자 편집 좀 해놓고. 다리 그냥 불이 탄다, 불이 타. 또 아침까지 달려봐야죠. 춥다. 오늘은 물건이 많이 없어서 이거 다 소분 섞어서 까대기에서 쌌고, 과일도 왔고, 한 집 정도 더 남은 것 같네요. 이제 식사 좀 하러 가겠습니다. 여기 뭐 먹을 데가 없어서 요즘 영상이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한 20개는 밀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영상도 안 찍고 있습니다. 영상이 너무 밀려 있으니까 이거 이번 주에 전주 가려고 차표까지 예매해놨는데 다 취소했어요. 하루 종일 편집만. 그래서 우리 이영목 도시락을 먹을 겁니다. 사장님! 이야, 우리 이영목 사장님 도시락이 없네. 우리 영복이 아저씨 건 다 나와서 우리 혜자 누님 걸로. 나폴리탄 플러스 돈가스. 뭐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. 아, 스파게티. 얼마 전에 먹은 것보다 100배 맛있네. 함박 스테이크. 돈가스.
됐다. 오란시 하나. 4개 3,000원. 그리고 한 개 남았습니다. <laughs> 하늘에서 달을 찾아 두 손에 담아드려요. 오란시. 지금이 몇 시요? 4시 50분이에요 지금. 오늘은 물건이 엄청 빨리 와가지고 6시까지 다 대기합니다. 이제 15일 내일 모레 월급날인데 그냥 월급도 한 150만원 받으려나? 다 땡겨 쓰고 다 까져슈. 그지 대슈. 야, 제가 진짜 가불 뭐 이런 거를 막 89년 90년 DJ 할 때 씨. 아, 가불 막 진짜 숙소비 내고 뭐 하느라 가불해서 뭐 쓴 거 있는데, 야, 지금 나이 먹고서 가불한 거는 진짜 처음입니다. 씨. 아, 씨. 어떻게 돈이 없는데, 어? 먹을 돈도 없는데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그리고 전주 집세도 내야 되고, 뭐, 빚도 갚아야 되고, 그냥, 어? 보험도 좀 들어놓고, 보험도 나가야 되고, 그래가지고, 우리 사장님한테 5천만 원을 땡겨달라 그랬는데 돈이 없대요. 그래서 전주 집도 이제 한 달에 30만 원씩 나가니까 돈을 생각하면 빼야 되지만, 솔직히 좀 뺄 생각이 없습니다. 30만 원? 네. 진짜 아까운 돈이지만 30만 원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, 저는. 네. 아니면 좀 싼 데로 이사를 가든지 전주의 방은 계속 놔둘 거예요.
뭐 우리 엄마 용돈 준다고 생각하면 되지. 그래서 한 20만원짜리 해가지고 엄마 20만원씩만 줄게. <laughs> 30만원은 너무 많어. 아 근데 이사하는 것도 이거 하루 쉬어가지고 뭐 이사를 할 수가 없어. 아, 집으로 갑니다. 신나는 노래를 한번 들으면서 행복의 나라로 가보자. 좁은 눈으로 이 세상을 걷보자. 가벼운 풀밭 위로 나를 걷게 해주세요. 보십소. 야, 제가 절에 살 때 강변가요제 막 대학가요제 엄청 봤었는데 그때 대상인가 먹었죠? 잊지 않아요. 85년도인가? 4년도인가? 아, 4년은 이선일 거야 아마. 수 없네요. 그대 마음은 아주 먼 곳에. 자, 이제 던전에서 나와서 다시 나의 나라로 갑니다. 빠빠빠빠빠. 드디어 다시 다리를 건너갑니다. 유후. 오늘도 무사히 다리를 건너가고 있습니다. 빠빠빠빠. 그래가지고 에이씨 막 승질이 나가지고 컴퓨터를 막 때려 부셔버리려고 막 에이씨 막 이러다가 그래갖고 전화를 했더니 와, 그 아저씨가 온대. 그럼 와서 바로 고쳤다니까?
오래됐으면 교체해.
3년? 그게 뭔데?
챗GPT. 이거 챗GPT로 만들어낸 거 아니야?
에이.
그게 뭐, 무슨 말이야. 스승의 날인데 누가 바빠?
사람들.
왜?
아, 자기 자식들 뭐 선생님 꽃 사주고 막 그럴 거 아니야.
그게 무슨 상관이야? 우리가 무슨 상관이야?
그러니까 동네가 바쁘겠다고.
동네가?
응.
그럼 내일까지 일하고 쉬는 건가?
응. 방을 얻고 그리고 그렇게 해야지.
집은 놔둘 거야, 당분간. 돈 더 들어가더라도. 10시 2분. 아, 뭐야. 소주 두 병 마시고 가면. <laughs> 어, 소주 먹고 이제 집에 가서 자야지.
다음 정류소는 청사역입니다. This stop is Garak Market, Garak Market Station.
좀 따요.